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저쪽은, 여기는 지금 저렇게 파란 하늘에 해가 아주 따뜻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저쪽 우크라이나 러시아 쪽은 지금 방송 진행자가 말씀드렸다시피 동태 대기 일보 직전입니다. 전기, 물 다 푸틴이 다 끊어버렸습니다. 지금 완전히 뭐 암흑도 그런 암흑이 없습니다. 한쪽은 그렇게 동태 짝이 되어 인간들이 죽어나가 있는데도 뭐 한쪽은 또 그냥 무슨 돈이 많길래 그렇게 하늘에다가 돈을 뿌려대고, 또 그것 또 반대쪽에서는 또 지금 선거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거는 이 지구를 관리한다는 그런 코큰 아주 멀대같이 큰 하얀 아저씨들이 말입니다. 정말로 이 지구촌은 대혼돈 속으로 빠져들고 있는데 말입니다. 생명체들은 정말 정신을 못 차리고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 너무나도 개탄스럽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왜 지구가 첫 번째에서 멈추지 않고 여섯 번째까지 왔는가를 물음표를 정말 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첫 번째에서 멈추지 않고 여섯 번째까지 수조 수억 경년 생명체들이 이렇게 거쳐갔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이 지구가 왜 여섯 번째 지구가 되었는지, 한 방송 진행자 태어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살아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말입니다. 정말로 한쪽은 암흑천지가 되어 동태짝이 되어나가 죽어나가고 있고, 또 그 전쟁 와중에서도 한쪽은 술판 춘판에 스테이크에 양주에 보드카에 취해 날뛰다가 폭탄 테러에 목숨을 빼앗기고, 또 한쪽은 죽고 죽이는 전쟁으로 서로 죽이는 그런 전쟁이 한창 진행 중에 있고 말입니다. 또 한쪽은 서로 갈등과 대립으로, 또 우리 이웃집과 여기는 무슨 철천지 원수가 졌는지 서로 네가 먼저 내가 먼저 그냥 살상무기를 내질러대고 있으니 정말로 이 지구가 이 태양은 저렇게 이 지구를 아주 온화하고 환하게 비춰주고 있는데 이 지구는 정말로 불 꺼진 암흑천지의 지구가 되지 않을까, 정말로 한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에서는 그렇게 그려봅니다. 정말로 태양한테 고맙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